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집사입니다. 네, 오늘은 월요일 저녁, 지금 태풍이 지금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 마을 주변을 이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내일 아침경 되면은 부산을 지나서 지금 올라올 것 같은데, 현재는 비만 약하게 내리고 있고 바람은 크게 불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저녁 먹기 전에 지금 나와서 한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여기 밭은 제 사촌 동생 밭입니다. 요 입구에 보이는 노릇노릇한 사과는 시나노 골드고 저 뒤에는 부사종입니다. 예, 저기에는 밀직재배 하완이고, 이렇게 쭉 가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우리 동네는 전부 사과 농사만 많이 짓습니다. 사과가 그래도 돈이 그래도 제일 높습니다. 그리고 다른 작목들을 많이 하지 않아서 다른 작목을 시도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쪽 편에는 교수님인데 <laughs> 아직 은퇴는 하지 않으셨고, 취미생활로 농사 짓고 계시는데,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원래는 이 땅이 제 땅이었는데 교수님한테 팔아서 저기 뒤쪽에 태양광 약간 보이는 그쪽에 집을 지으셔갖고 왔다 갔다 출퇴근 하십니다. 청송에 공기가 아주 맑은 지역이니까 동네도 조용하고, 여기는 옛날에는 범죄 없는 마을이라고 되는데, 나쁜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부사가 보면은 색들이 이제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태풍이 걱정이긴 한데 지금 보면은 비들이 계속 지금 연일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매년 가을철만 되면 9월달에 특히 비가 많아요. 그래갖고 과일 농사 짓는 데는 사실은 상당히 애로점이 많습니다. 특히 만생종 계열 과일들이 원래는 만생종이 제일 맛이 좋은 사과거든요. 맛이 그러니까 만생종 계열 구사는 아주 맛이 깊은 맛이 좋은데 그래도 비가 계속 오는 거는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다른 분들은 지금 태풍이 온다고 해서 자두를 거진 다 수확을 많이 했는데 저는 사과 따내라고 자두 수확을 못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추위는 달려져 있는데요. 예, 그래도 저는 그 Y자 시설이라서 괜찮긴 할 것 같은데 일단은 태풍이 지나고 큰 피해가 없이 지나가기를 바라고, 그리고 햇볕을 좀 봐서 당도가 오른 상태에서 수확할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하셨어요?
<laughs> 예?
다 하셨어?
<laughs> 다 했어요. 여긴 아직 하고 계시네요.
응? 어?
여기는 아직 하고 계시네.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
지금 유튜브 촬영.
뭐 하는데? 아, <laughs> 꼬라지
<laughs> 아, 이쁘게.
얼굴 한번
나오라고 가라.
아, 이쁘게 꾸미셔야 하는데.
보여드릴게. <laughs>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
아,
<laughs> 아, 좀 뻔뻔해지셔야 돼요.
아, 못 산다.
요건
골머리 12바가 친거라.
자두도 좀 따셨네요.
놀락해라 누가.
아,
자도 뭐 마라. 우리 마득동 없다.
하나만 좀.
저 한금 있다. 저가 봐라.
우리는 택배 이제 마무리했어요.
우리 이거 아예 안 가가 내일 가간단다.
아, 내일 마감인데. 완전히 마감인데.
원래 오늘이 마감이라.
그래 오늘 가갈라 했는데 가도 어차피 태풍이라가 뭐 오도을 한단다.
예.
그러길래 내일이 가면 뭐 추석할 때 간다 이칸데 추석하면 더 가면 돼가지 뭐.
아, 그렇다. 아, 그렇네요. 그렇긴 그렇네.
이거는 가줄러 올라겠다 카이 오늘. 응?
아,
이 20개.
보여줘. <laughs> 제법 빨갛네요. <laughs> 정신없이 바쁘네.
한 가지.
이거는 놔두고. 사모님은 아르바이트 하시고,
아이고, 어?
알바 하시고, 사모님 얼굴 한번 비춰줘야지.
알바.
<laughs>
오늘 다 한자 도와주러 왔다.
이 안에는 별로는 없네요.
어?
이 안에는 별로는 없네요, 사과가.
사과 따뜻한 바람 불고 가지고 돌지는 어쩌지 뭐. 안 그래?
아,
사과 오냐고 그래 그거.
전화 없는데.
그래도 겁나가 다 따던데.
나까지 전기장 이걸
그렇구나.
여보세요? 아이고,
네, 권사님들 아직 택배를 하고 계시네요. 내일 이제 태풍이 온다니까 물건을 안 싣고 간다고 하네요. 여기는 이제 시나노 골드 권사님 혼자 농사 짓거든요. 남편분은 예전에 그 사고로 돌아가셔갖고 혼자 억척같이 농사 지으시는데 사과 농사는 잘하십니다. 예. 사과 농사 하시고 자두 조금 하시고 지금 일찍 시나노 골드 여기 심으셔갖고 작년에도 돈 잘 살고 원래도 지금 해놓은 거 보니까 뭐 과가 뭐 되게 크진 않지만은 중경과 정도 되는데 깨끗하게 농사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딸내미가 여기 근처에 시집 가서 사위가 약 쳐주는데요. 예. 사위도 좋고, 예, 그렇습니다. 저랑 동갑인데 <laughs> 사위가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예. 여기 과수원 다 약 쳐주고 그러니까 그런 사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시나노 골드가 하늘 쪽에 보이는 거는 벌써 똥구멍이 열렸네요. 예. 이 옆으로 본 것도 지금 열리기 시작한데, 예. 여기도 청송에는 시나노 골드를 이제 많이 심으니까 이게 보니까 잎소지도 안 하고 그래도 괜찮습니다. 반사 필름은 안 깐다고 원래 했는데 이것도 깔긴 깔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잎도 보면은 여기 뭐 갈반이 잘 없어요. 그러니까 농사 짓기도 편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사과도 원래 좀 다른 계열 사과들은 좀 잘 안 열렸는데 이거는 착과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봄철에 약간 꽃적과를 필요로 하긴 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굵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좀 적과를 좀 더 잘 하시면은 과가 더 좋은 거를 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이제 껍질이 조금 약하니까 탄저병에는 약간 취약한데요. 탄저병 들어오는 시기에는 이렇게 자주 약제를 살포하셔갖고 하면, 예, 수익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저도 땅이 더 있으면은 심고 싶은데 <laughs> 땅이 없습니다. 예, 땅이 나오면은 한 떼기 또 더 사야 될 건데 부모님 생각하면 또 힘드니까 적당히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이제 태풍이 밤부터 시작해서 비가 내리고 계속 지금 내일 아침까지가 제일 고비인 것 같습니다. 뭐 기도 부탁한다고 하시는데 많이 기도하고 계실 거고 저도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야겠습니다. 야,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